RTX 4050 탑재 그램 프로 등장, 쿠팡 인기, 사전예약 TOP6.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LG전자에서 새로 나온 2025 그램 프로 17을 바로 가져와 봤음. 코어 Ultra 7 CPU에 32GB RAM, 512GB SSD로 성능은 말할 것도 없고 에센스 화이트 색상도 너무 세련됐어. 노트북이 이렇게 가벼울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아. 윈도우 11 홈이 기본으로 깔려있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멋져서 사무실에서 자랑하기 딱 좋음. AS도 잘 되어 있어서 걱정 없고 이 가격에 이 퀄리티라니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브루노 대용량 오븐 에어프라이어 17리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사이즈가 딱 적당하고 다이얼식으로 조작하기 편하더라고. 투명창 덕분에 요리 과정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완전 좋아. 이거 하나면 간편하게 맛있는 요리가 가능하니 주방의 필수템이지. 엄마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셀루미에서 원터치 0, 1초 팝업 올인원 셀카봉 삼각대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게 최대 170cm까지 늘어나고 블루투스도 지원해서 촬영하기 완전 편리해. 무게도 420g이라 가볍고 스마트폰과 함께 쓰기 딱이지. 또 디자인이 세련되어서 어디서 찍어도 잘 어울려. 이젠 야외 촬영할 때 필수템이야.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 와, 이런 게 있다고. 브루노 디지털 글라스 에어프라이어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에어프라이어는 3, 8리터 용량으로 가족끼리 모일 때 딱 좋다고 해. 터치식 작동 방식이라 사용도 아주 편리하더라고. 투명창이 있어서 안에 조리되는 모습도 볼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야. 그래서 감자튀김을 만들어봤는데 바삭하게 잘 구워져서 대만족. 정말 간편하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더라고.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진짜 추천해. 와, 이런 게 있다고. 레노버 Legion Go S 게임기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게임기는 휴대용으로 제작되어 언제 어디서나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해. 구성은 간단하게 게임기 하나로 되어 있고 쿠팡에서 찾으니 상품 번호도 있네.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사용해볼까? 손에 쥐어보니 크기도 적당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성이 좋더라고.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그래픽이 대박인데 짜릿한 액션과 선명한 화면으로 정말 몰입하게 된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진짜 최고임. 와, 이런 게 있다고. TCL QD 미니 LED 게이밍 모니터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모니터는 27인치 크기로 게임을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한다. 일단 디자인이 정말 세련되고 색감도 뛰어난데 게이밍에 필요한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한다고 하니까 기대가 된다. 전원을 켜고 게임을 해보니 화면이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그래픽을 보여준다. 어두운 장면에서도 디테일이 잘 보이고 눈의 피로도 덜한 느낌이다. 이번에는 영화 감상도 해봤는데 역시 기대 이상으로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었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게임과 영화 모두 끝내줌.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